자, 보자. 에프엑스는 이차 함수, 지엑스는 사인 함수, 삼각함수네. 그러면 지엑스가 그렇게 막 복잡하지 않으니까 요걸 먼저 가조건을 의미하는 걸 보면 지에이 파이가 풀마 일이지 않습니까?
네.
그럼 사인 A 파이가 풀마 일이에요. 그러면 사인 x를 그려놨을 때 사인 x 범위는 아직 없으니까 이렇게 쫙 그려놨을 때 사인 x가 일이 되는 건 이분의 파이, 이분의 오 파이, 이분의 구 파이 이렇게 가가. 근데 사인 x가 또 마이너스 일이 되는 x 값은 이분의 삼 파이, 이분의 칠 파이, 이분의 구 파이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결국 사인 a 파이가 이게 되려면, 풀마 일이 되려면 요 놈이 어떻게 정리하면 되겠어?
어.
이분의 일 파이, 삼 파이, 오 파이, 칠 파이, 구 파이, 십일 파이. 뭐겠어?
음. 이, 이케이 빼기.
아, 맞죠. 홀수 파이 이렇게 하자.
네.
이분의 홀수 파이. 당연히 음수여도 되고요. 되셨습니까?
네.
근데 A는 양수가 되겠구나. 아, A가 양수가 되겠구나. 그러면 정확하게 말할 수 있죠. A다라는 것은 이분의 일이나 이분의 삼이나 이렇게 둘 중 하나라는 얘기로.
음.
어때? 이해갔어?
네.
어, 조건 잘 읽고 문제 풀어야겠네. 그럼 A가 될 수 있는 이렇게 두 가지가 가능합니다 라고 해놓고요. 이제 케이스도 나눌 수도 있겠네. 근데 일단 먼저 보고 갈게요. 합성함수는 쫄면 안 되죠. 어차피 합성함수를 그리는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. 다만 이걸 풀려면 에프지엑스는 영을 풀려면 에프엑스는 영을 먼저 찾아와야겠죠.
네.
근데 에프엑스는 영, 에프엑스가 이차 함수인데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인데 x축과 만나는 게 뭔지 안다 모른다?
몰라요.
어, 만약에 근이 없으면 어떻게 돼? 이차 함수가 이렇게 되면 아예 이거의 방정식 근도 없지.
네.
탈락. 그럼 만약에 에프엑스가 x축과 만나는 게 딱 한 개 있다 칩시다. 이걸 알파 하나로 둘게요. 딱 한 개만 있다 칩시다. 그러면 에프알파가 영 뿐이지.
네.
그럼 이 지엑스가 뭐가 되는 것?
알파.
음, 그러면 딱 영부터 이 파이까지라고 x의 범위를 줬으니까 사인 함수를 딱 한 개 딱 한 바퀴 그려놨을 때 어떠한 이제 지엑스가 알파가 되는 그 x값을 찾아봤을 때 합이 이분의 오 파이가 나와야 되겠지.
네.
근데 내가 알파를 요렇게 그으면 근이 한 개죠.
네.
그럼 x값은 몇 개?
한 개.
한 개. 그리고 그거의 합은? 그거의 근은 이분의 파이.
이분의 파이.
안 되지.
음.
이렇게 잡으면 알파 여기 있다 다 잡으면 근은 두 개지.
네.
그럼 두 개 합은 각각은 뭔지 모르지만 두 개 합은 대칭성에 의해서 가운데 이분의 파이가 돼야 되지 않습니까?
네.
그럼 두 개 합은 밖에 안 되지.
파이.
이렇게 잡으면 양끝점 다 포함하니까 근은 하나, 둘, 세 개 합치면 삼 파이지.
네.
안 되지. 알파 요로 들어오면 각각은 뭔지 모르겠지만 그 두 개 가운데는 또 누구니까?
이분의 삼 파이.
그럼 두 개 합은 삼 파이 안 되죠.
삼 파이.
그럼 알파 이렇게 들어오면 근은 한 개, 그리고 그 근은 이분의 삼 파이니까 이분의 오 파이가 안 되죠.
음.
그러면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게 한 개밖에 없으면 안 되겠네.
네.
아, 그럼 무조건 확실한 건 에프엑스 이렇게 들어가겠네. 그럼 여기가 알파, 여기가 베타. 이해가셨습니까?
네.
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이제 좀 본격적으로 그려보면 방금 상수함수를 좀 움직여봤잖아, 알파를. 음. 그럼 이제 좀 파악을 했을 거라 생각을 해. 우리는 이젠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게 근이 알파랑 베타니까 에프지엑스가 영이 되는 건 지엑스가 알파인 거랑 지엑스가 베타인 걸 찾아와야겠죠.
네.
그럼 여기에다가 지금 그려놓은 이 상수함, 어, 뭐야, 삼, 뭐고? 삼각함수 sin x, gx 함수가 이렇게 그려다 쳤을 때 상수함수 두 개를 그을 거잖아.
네.
알파랑 두 개를, 알파랑 베타를 두 개 그을 건데 알파든 베타든 둘 중 하나가 마이너스 일과 일을 벗어나는 그런 범위라면 교점이 없다면 된다, 안 된다?
안 된다.
방금 상수함수 한 개만 딱 그려봤을 때 모든 근의 합이 이분의 오 파이 되는 거 없었지 않습니까?
네.
그럼 둘 다 알파랑 베타는 사인 함수랑 무조건 만난다라는 것.
음.
그럼 두 개를 그려야 됩니까? 한 개를 고정시켜 놓읍시다. 내가 알파를 여기 고정시켜 놨다 시작. 그럼 이미 요 놈으로 근은 이분의 파이 한 개 나오지.
네.
그럼 나머지 베타 한 개를 딱 그었을 때 근의 합이 뭐가 되게끔?
이 파이.
어, 이 파이가 되게끔. 근데 아까 이 파이 되는 거 있었어, 없었어?
없었어요.
없었으니까 탈락. 그럼 알파를 여기 고정시켜 놓을게. 알파를 여기 고정시켜 놨을 때 두 근의 합은 파이지.
네.
그럼 나머지 베타 한 개 더 그었을 때 나머지 근들의 합이 뭐가 되게끔?
이분의 삼 파이.
이분의 삼 파이 되는 거. 어, 근이 이분의 삼 파이가 되게끔, 되게끔 하는 거 한 개 딱 있었지.
네.
딱 베타가 뭐일 때?
마이너스 일.
마이너스 일일 때. 한 개 찾았네.
네.
첫 번째 케이스는 알파랑 베타랑 뭐 누가 더 강하네, 씨. 알파 더 작다 했는데 쌤이 맞지? 그럼 여기 알파고 여기가 베타라고 합시다. 됐나요?
네.
가능한 케이스 한 개 나왔네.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고 베타가 잘 들어 영보다는 크고 일보다 작을 때입니다.
네.
베타가 일로 들어오면 근들의 합은 삼 파이가 돼요. 그래서 안 돼요.
음.
그래서 이거 한 개 나왔네. 그럼 또 움직여 봅시다. 이젠 베타를 여기로 고정시켜 버리면 이미 근들의 합이 뭐가 된다고요?
삼 파이.
이분의 오 파이 넘어가지.
네.
어, 더 이상 안 되겠네. 그럼 이거 하나밖에 없네. 이거 유일하네.
네.
그럼 우리가 알게 되는 건 에프엑스 입장 다 돌아와서 알파랑 베타는 에프엑스랑 x축과 만나는 근들이었지. 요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, 요가 베타라는 것. 근데 그게 영과 일 사이에 있게끔.
음.
어때? 이해 갔어?
네.
어, 좋아요. 그러면 이제 케이스 나누면 되겠다. A가 아까 이분의 일 또는 이분의 삼 파이가 이분의 삼이 나왔으니까 첫 번째 케이스, 아, 이렇게 하지 맙시다. 여기 축방이 뭡니까? 우린 A에 대해 소개를 해줬잖아. 아까 가조건은 A가 둘 중 하나라 했잖아.
네.
그럼 지금 이 상황이 돼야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? 그럼 잘 봐리. 여기 축방을 미리 찾아놓으면 이 이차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의 축방을 먼저 찾아놓으면 요 축방은 x는 마이너스 이분의 a 맞나?
네.
그러면 만약에 a가 이분의 일이라 하면 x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고 맞지?
네.
그럼 이 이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다라고 하면 대칭성에 의해서 얘는 뭡니까?
가
어, 여기 거리가 사분의 삼이잖아.
네.
그럼 사분의 삼, 이분의 일이 되겠지.
이분의 일. 네.
어? 가능하네? 이걸로 안 걸러지나? A가 만약에 이분의 삼이라 하면 축방은 사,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지.
네.
그럼 여기 거리는 사분의 일밖에 안 되지.
네.
그럼 여기 거리가 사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겠지?
네.
아, 탈락이네. 이거 안 되네. 개꿀. 그럼 A는 이분의 일인 게 맞겠네. 따라서 에프엑스라는 것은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b까지 잡을 수가 있고 그게 뭐를 지나니까?
예.
마이너스 일 콤마 영을 지나니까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그게 영이다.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. 됐죠?
네.
음. 확실하게 이해돼?
네.
그래서 에프 이를 찾는 게 목적이네. 사 플러스 일 빼기 이분의 일, 이분의 구가 최종 답이 되는 것이다.